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나요? 어이, 아침부터 열심히 아, 돌아다니는 고양이. 아이고, 여러분 그거 아셨나요? 음, 음, <clears throat> 이 자동차 번호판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동차 번호판을 아시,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다바오는 L로 시작합니다. L. 음, 예전에는 잘 모르는데 혹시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음, 지역마다 번호판이 시, 시작하는 게 좀 틀려요. 음, 아, 목소리가 안 좋아서. 자, 쭉 보시겠지만 여기도 L이죠. 여기도 다 L이죠. 네. 다바오는 번호판 L로 시작합니다. 그리고 아, 아시는 분은 아마 더 잘 아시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마닐라는 M, 음, 여기도 보시면 알겠지만 L이죠. 네. 여기도 L. 아, 지금까지 다 L이죠. 그리고 마닐라는, 마닐라는 M으로 알고 있어요. 마닐라. 그리고 어, 다바오뿐만 아니라 조금 지역이 따궁 쪽도 L이에요. 네. 그리고 음, 마닐라는 M, 일로일로는 F. 음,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지역별로 그런가 봐요. 제 집 차는 마닐라 원래 했던 차를 사서 그런지 번호가 F, 아, M입니다. 네. 그게 맞나 모르겠어요. 근데 거의 맞는 것 같아요. 네.
음, 저는 필리핀을 그냥 막 번호판을 주, 번호를 주는 줄 알았더니, 아, 그게 있더라고요. 앞에 알파벳이 그 지역을 보통, 어, 표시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네. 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자동차 번호판을 자기 마닐라에서 L 번호판을 보셨다 그러면, 어, 다바오에서 최초에 등록되어 있는 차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사용자가 마닐라에서 사용하는 거죠. 그죠? 예. 왜냐면 이거 중고차는 구입하시면 번호판을 새로 바꾼다는 거는 굉장히 복잡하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서류 진행이 힘드니까 그냥 기존 번호판을 그대로, 예, 사용한다는 거죠. 기존 번호판 그대로 사용하고, 음, 그래서 기존 번호판을 그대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 예전에 처음에 등록했던 그 지역에 그 번호가 알파벳 L이 있거나 M이 있거나 그대로 사용한다는 거죠. 네. 어, 그리고 그래서 은근히 여기 보시면 다바오에도 M으로 시작하는 게 많아요. 여기 마닐라에서 구매해서 가져온 물건들 좀 있습니다. 제 차도, 제 차도 M으로 시작하고요. 어, 예전에 제가 한국에서 중고차, 아니다, 거의 한 이십 년 됐죠. 거의 이십 년 됐죠. 그때 보니까, 그때는 번호판이 새로 나오죠. 예, 새로 바, 그거 바꾸고 이제 차 끌고 가는데, 아, 여기는 번호판은 안 바뀝니다. 바꾸려면 돈 더 내야 될 거예요, 아마. 그리고 서류 진행하고. 그래서 웬만하면 번호판을 안 바꾸죠, 여기서는. 어, 제가 알고 있는 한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아침에 산책하다가, 음, 재미난 사실이 있어서 혹시라도 사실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음, 제 동네에서 보면 L자가 많습니다. 앞부분에 L로 시작하는 거. 어, 아무래도 다바오에서 그런지.
혹시라도 아, 이게 다르다, 다른 게 있다 그러시면 보신 분이 많지 않겠지만 음, 댓글을 남겨주세요. 음, 제가 경험상 그게 맞는 것 같습니다. 저 일로일로 있을 때는 F로 시작하는 게 그렇게 많았어요, 차들이. 네. 그리고 여기 오니까 또 L로 시작하는 게 엄청 많고. 어, 그래서 그, 그게 들리다 그래서 아, 너 저기 다른 지역에서 왔구나 그건 아니고 차의 등록지가 다를 가능성이 크고, 에, 아, 예전에 처음 최초 최초 등록지가 다를 가능성이 좀 크다는 거죠. 네. 아, 지금 산책하고 이제 일하러 갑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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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에 또 뵐게요.